맞아, 같이 하는 거야. 아, 진짜 대의 연기력은 와 진짜 대가 못하는 게 없어. 아.
예, 안녕하세요.
Yo, yo, let's get it. Come on.
Yo.
예, 이 캠은 구름캠이라고 무조건 나오는 구름캠입니다.
Yeah. 아, 구름캠.
네. 지금 여기에 더힐 팀이 있고 트리플 포지션 리노미가 있는데, 예, 트리플 포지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트리플 포지션은 일단 강다니엘 군과 그리고 박우진 그리고 저 제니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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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올 여름을 강탈하고
네.
강탈이요?
강.
강탈. 여름을 훔쳐가겠다고?
네, 여름 훔쳐가겠습니다. 여러 좋다.
강탈하나요?
퍼포먼스?
저희의 또 퍼포먼스가 굉장히 더 귀여우면서도 그런 신나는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
아, 누가 제일 귀여워요?
아무래도 저 제니가
제니지 뭐 제니.
제니?
요즘 제니가 굉장히 그 귀여움을 굉장히 좀 연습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laughs> 네.
그럼 연습하고 있는 귀염 한번 보여주세요.
잘하는 것보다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팀의 노래를 모두 다 들어보셨을 텐데. 네.
저도 들어봤어요. 벌써 카피를 했어요.
아, 들어보셨어요?
벌써 카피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혼자 숙소에서 계속 부르고 있어요.
맞아요. 혼자 숙소에서 기타 치면서 옆방에서.
어허.
우리 팀 거 안 부르고 자꾸 형들 거 부르고
그 정도.
그러니까
있어요.
아, 그럼 그 정도.
아니 밤낮없이 자꾸 옆에서 기타 치면서 불러가지고 옆방인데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날 들으면은
네. 그래서 혼자 부르고 있어요 이러고. 너무 좋아요.
아.
더 좋을 것 같아서 빨리 장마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굉장히 감정적이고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약간 감성에 젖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켜줘. 화이팅 하시고요.
네.
한번 켜주세요. 한번 켜주세요.
뭘 켜요?
뭐라도 한번 켜봐.
켜줘 이거?
켜주니까 뭐라도 하나 켜봐. 뭐라도.
켜줘 이거?
켜주니까 뭐라도 하나 켜봐. 뭐라도.
아무튼 유닛 활동.
야.
아, 불을 켜줬어요.
센스쟁이. 아.
아, 네. 오. <laughs>
제가 이게 운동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옆에서 지켜봤는데요. 여러분은 콘서트 때 모든 답을 알게 될 겁니다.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태어났으면 한 번쯤은 몸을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오케이, 제니 크로스.
룽이 크로스.
제 쌤 어디 계시죠?
여기 쌤 없어.
제 쌤 어디 계신가요?
여기 쌤 없어.
제 쌤 오셨습니다. 현희 쌤 <clears throat> 하고 진희 쌤.
이게 안
아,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분.
재환 씨 머리 괜찮으세요?
머리요? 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고마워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옷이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조금, 예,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예.
아, 지금 뭐 다듬으신 거예요, 지금? 아, 여기? 네.
네. 네, 아, 네. 아, 좋아요. 시원해요. <clears throat> 쌤 된 것 같아요. 쌤 된 것 같아요. 쌤 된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된 것 같아요. 오늘 제 의상 어떠신가요?
네, 다니엘 캠입니다. 잘 지내나요, 워너블? 우리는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
네, 여기 샤바샤바 30인분. <laughs> 네, 여기 샤바샤바 30인분. 네, 여기 샤브샤브 30인분 나갈게요. 아, 그렇게 많이, 그렇게 많이 드시고 싶었구나. 네.
노출을 한껏 했어요. 노출을.
오, 잠깐만, 진짜 위험했어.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뭘요? 저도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laughs> 아니야. 아니.
2절, 2둘, 3둘. 그치, 2둘, 3둘.
여기 중간에 그냥 딱 그런 거 쉬는 거 없이.
근데 쉬는 거 안 하고 그냥 바로 하면
쉬는 거 없이.
이렇게 또 워너원 함께합니다. 화이팅!